마음교육 선도대학 광주여자대학교. 지식이 지혜로 깊어지는 내면의 힘, 마음교육이 열어갑니다. 광주여자대학교는 학생 스스로가 삶의 주체가 되어 나아가도록, 당당히 성장하도록, 그리고 세상을 아름답게 가꿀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복잡한 시대, 세상의 속도에만 맞추느라 자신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나요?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한 마음교육은 나와 너, 우리가 하나 되어 건강한 공동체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 마음교육으로 시작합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는 힘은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나의 마음을 알고 이해할 때 나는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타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세상은 변화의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마음교육으로 타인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서로 교감하고 소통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으며 존재합니다. 나와 다른 타인의 마음을 공감하고 함께할 때 지식을 넘어 지혜와 행복의 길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생애 주기에 따른 복지, 교육, 문화의 나눔을 펼치며 지역사회 전반으로 선한 영향력을 넓혀갑니다. 마음교육은 나에서 너로, 너에서 우리로, 더 나아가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마음 나눔으로 확장됩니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로운 광주여대인, 광주여자대학교 학생들이 마음 따뜻한 미래를 열어갑니다.
저는 감사노트를 작성하면서 하루하루를 새롭게 보는 관점을 가지게 되었고, 마음교양 수업을 통해서 스스로의 내면을 중시했던 제가 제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선 감사노트를 작성하면서 달라진 점은 나는 어떤 감사함을 모르고 있었는지를 알게 되었고 또 감사함에도 참 많은 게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마음교양 수업을 통해 무엇을 느꼈, 느꼈냐면 내가 어떤 감정을 모르고 살았는지 또 여러 감정으로 나를 표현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교육을 통해 일어난 마법 같은 긍정의 변화들. 마음을 챙기고 마음을 나누고 광주여자대학교가 마음교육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마음교육 선도대학 광주여자대학교가 함께합니다. 광주여자대학교 마음교육.